안녕하십니까. 부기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7월 1일입니다. 자, 금요일날 토요일날 경마는 6월 말이고요. 자, 이번 1호 경마는 7월 1일, 자, 월초 경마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7월 1일 1호 경마는요, 하나가 있죠. 자, 부산 광역시장배 대상경주가 있기 때문에, 자, 이번 5경주는 제가 디테일하게 좀 살펴드릴게요. 서울 마필도 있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살펴드리고, 자, 이번 1호 경마 꼭 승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수의 진을 친다는 각오로 꼭 좋은 성적을 보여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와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고, 이번 방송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으면 싶습니다. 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도록 제가 노력을 했으니까 이번 1호 경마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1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000m 혼합 4등급 핸디캡 진시장 준비한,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역시 제가 딱 6마리를 지금 체크를 해놨어요. 6마리를 체크해놨는데 여기에서 뭐 2마리는 약간 걷어내야 되는 부분이겠죠. 조교로서 제가 체크한 부분이 6마리이기 때문에 2마리 빼고, 자, 그리고 안정적인 배팅의 충막감 진실장의 조교 우스마를 대가리로 놓고 중배당까지도 한번 노리는, 한방 때리는 승부 경주입니다. 자, 이번 부산 1경주요. 제가 확실하게 임팩트 있게 한번 적중을 꼭 이끌어내겠습니다. 이번 특급 조교 승부 경주, 점심 식사 하시기 전이에요. 이번 끝나고 그 다음 경주도 식사를 하셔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번 제가 이번 특급 조교 승부 경주만큼은 꼭 적중으로서 점심 식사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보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재력이 기대되는 마필이에요. 그리고 마방의 내용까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얘가 이번에 들어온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걔를 놓고 들어가는 부산 1경주 특급 쪽의 승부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2경주입니다. 경주리 1300m 5등급 핸디캡 총 11마필의 접전 구도. 자, 1번의 원더풀 메모리죠. 최근에 좀 아쉬움을 보여주고 있어요. 인기 2위로 팔려서 반마신차로 3차. 직전 경주도 뭐 우승을 차지하면서 승군전 맞는 경주이긴 했었는데, 자, 약간의 좀 비인기 매드로 같이 뛰어서 좀 기대는 됐었어요. 근데 못 올라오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약간 밀리면서 좀 아쉬웠는데, 최근 들어서 근성도 좋아졌고요. 사군의 월화독작, 오늘도 외측에 두고도 여유가 있었던 이번에 원더풀 메모리입니다. 그리고 뭐 엑스켈리, 뭐 썬더글로리, 하위군이긴 합니다만 걔랑 병합 했는데도 제일 잘 나갔던 녀석입니다. 이번에 원더풀 메모리가 충막감으로 손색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7번에 장한질주죠. 역시 인기마입니다. 헤드 투 헤드 그런 성과 밀리지 않았던 7번의 장한질주. 그리고요, 장한질주랑 같이 뛰었던 이 사키사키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인기 맞지만 물론 뭐 신마랑도 여유가 많았고 외곽이긴 합니다만 충분히 전개를 풀어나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추임력까지 갖췄다. 직전 경주는 장한질주이 졌는데 이번에는 안 질 수도 있어요. 얘가 입상할 수도 오히려 있습니다. 7번에 장한질주와 11 사키사키. 이번 경주는 역시 인기만 3마리 불러드릴게요. 17, 11, 17, 11. 아무래도 이 3두가 좀 더 세다라는 판단이기 때문에 이번 17, 11, 17, 11, 3두를 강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경주를 1600m, 자, 4등급 별정 총 10마필의 접전 구도. 자, 월드데이가 19조이기 때문에 좀 팔려줄 겁니다. 최근 들어서 연승의 기사가 매섭고 당당하다. 그래서 3구의 백문 백답이죠. 백문 백답. 그래서 내치게 두고 밀리지 않았다. 8번에 월드데이. 자, 위대한 강경도 좀 팔려줄 것 같고요. 이 마법의 질주가 이번 너무 좋더라고요. 예. 얘가 너무 좋아요. 외산 1군의 부활의 반석. 고녀석과도 밀리지가 않았고요. 31조에 우연찮게 3두가 병합직을 했어요. 같이 휘 끝판이에요. 뭐 같은 마방이긴 합니다만 이번에 상태가 얘가 뭐 조십발에 난 듯한 느낌이 듭니다. 꾸준히 나오고 복복이 너무나 좋아요. 6번에 마법의 질주. 56개 부담 중량도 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5번에 최강선더, 뭐 마차도를 대차로 여유있게 앞설 정도의 스피드 달리기라면 5번에 최강선더도 보는 거 맞다. 자, 568입니다. 568, 568, 568, 568. 여기에 만약에 한 해 더 들어간다면 9번의 위대한 강경을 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뭐 비바빅토리도 좋은데요. 저는 비바빅토리보다 얘가 더 좋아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좀 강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화이트 포인트, 얘도 뭐 탄력감이 잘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정동철이지만은 외곽의 9번의 위대한 강경을 강하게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68, 568 여기에 9번에까지, 여기에 9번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경주를 1600m 혼합 3등급 핸디캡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부산 메인 승부입니다. 메인 승부예요. 뭐 19조 마망 마필도 나오고요. 뭐 저스틴 매직도 나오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는 역시 상당히 배당의 메리트가 있는 경주를 할 수가 있겠어요. 2번에 저스틴 매직이 축이 아니다. 4번에 백문 백답이 축이 아니다. 이 두 마리가 대끼리로 끝난다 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저는요, 자, 이번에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게 끝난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투팔로도 있고요. 슈퍼스타존도 있고 쟁쟁한 녀석들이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 4경주만큼은 자, 중배당으로 노리는 승부 경주입니다.
아주 맨바닥만 아니면 올라올 수 있는 추입력도 상당히 갖췄고요. 근성까지 있는 녀석입니다. 진정한 조교로 제가 봤고요. 그리고 진정한 마방의 내용까지도 상당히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고놈을 놓고 들어가는 부산의 메인 승부경주 배당으로 한번 때려보자고요. 한방 맞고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거고요. 중배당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경주만큼은요, 꼭 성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는 승부경주 4경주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경주는 1800m. 자, 부산 광역시장배 대상 경주. 총 13마필의 접전. 자, 지금 상금 자체가 5억이네요. 총 상금이 5억 원. 상당히 많고요. 자, 이번에 이 주인공은 누가 가져갈지 상당히 궁금해요. 천지스톰, 뭐 트리플라인 역시 뭐 19조는 19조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얘가 왔어요. 청담도끼가 부산으로 완 겁니다. 청담도끼가 부산으로 와서 선행을 one side에 갈 수 있을까 없을까라는 판단인데, 선행 가면 그냥 꽂히겠죠? 선행 가면 그냥 꽂힐 것 같습니다. 1800이니까요. 2300m도 아니고 2200m도 아니고 1800이니까 버티는 건 맞을 겁니다. 하지만 외곽에서 어떻게 전개를 펼쳐나가냐, 초반에 힘을 쓰느냐 안 쓰느냐가 관건인데, 저는요 이번에 이 과감하게 놓고 때리고 싶은 마필은요, 이번에 챔프라인이 이번에 좋아진 것 같아요. 안쪽이고 이 부산 경마장의 장거리 안쪽은 너무나 좋아요. 너무나 좋아요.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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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기 때문에, 자, 후미권까지만 안 가고 한 세네 번째, 두세 번째만 가면 얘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워낙 추입력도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이번에 챔프라인이 이번에 최적 전개가 그려진다. 자, 57의 부담 중량이라면 우리가 가볍거든요. 가볍기 때문에 이번에 챔프라인, 6번에 천지스톰, 여기 트리플라인, 청담도끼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임뉴 파단을 어떻게 보느냐, 뭐 킹오브 에이스는 또 어떻게 볼래, 부활의 반성은 또 어떻게 봐야 되냐, 뭐 그런 말들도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청담도끼가 초반에 선행 가버리면 그냥 우수수입니다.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는 것처럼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의 키는요, 이 청담도끼가 갖고 있어요. 어떻게 전개를 펼치느냐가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선행이 안 폅니다. 초반에 무리해서라도 갈 것 같고요. 막판에 무너지더라도 저는 선행 가서 무너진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13번에 청담도끼, 여기에 1번에 2번에 챔프라인, 6번에 천지스톰, 11에 트리플라인까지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6경주입니다. 경주리 1400m 3등급 핸디캡 총 7마필의 단촐한 접전 구도. 자, 조교로만 본다면 1, 2, 3입니다. 조교로만 본다면 1, 2, 3이고요. 여기에서 이 세 마리 이길 애가 있느냐 없느냐가 찾는 게 관건인데, 저는 약간 부정적으로 봐요. 1, 2, 3이 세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뭐 트리플 보스, 저스틴 매직, 뭐 그런 애들과 병합주기를 열심히 했고요. 게임 체인저가. 금순영은 지금 뭐 연승 달리다가 다시 한번 승군전인데요. 운석도 승군전이죠. 인권이의 승군전, 3번의 금수령의 승군전이라면 저는 뭐 승군전도 문제 없다고 봐요. 좋은 보폭과 탄력감이 있기 때문에 현장 애시장 상태에서 아주 뭐 쓰레기집만 컨디션이 안 보인다면 저는 1, 2, 3 끝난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1, 2, 3, 1, 2, 3, 3도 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1호 교차 총 6경주를 살펴봤습니다. 부산광역시장배가 있고요. 일요일날 약간 비 소식이 있는데 비는 좀 월요일에 왔으면 싶습니다. 일요일날은 좀 잘잘 한 경기 한 경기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제가 뭐 공부를 해드리는 부분이 있고요. 살펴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안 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우산 들고 책 들고 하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번 부산 1호 경마 좋은 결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토요일 경마 때, 내일 토요일 경마 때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